안녕하세요. 오늘은 발머스 한의원에서 준 외용제 세 가지를 다뤄보려고 해요. 그래서 외용제는 세 가지 종류로 첫 번째는 샴푸, 두 번째는 세럼, 그리고 세 번째는 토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가격은 꽤 돼요. 그래서 가격을 살펴보면 샴푸의 가격은 이만 팔천 원, 토닉의 가격은 이만 원, 세럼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샴-, 샴푸. 이건 샴푸고 총 삼백 밀리리터예요. 그래서 이거는 두피를 중심으로 거품을 많이 낸 다음에 모든 뭐 탈모 샴푸, 티에스 샴푸 같은 것도 똑같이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대기를 하라고 하는데 발머스 샴푸도 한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대기를 하다가 이제 헹궈내면 되는 거고, 써봤는데 티에스, 쪽, 티에스 샴푸보단 거품도 많이 나고 그렇게 뻣뻣해지는 느낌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갈, 홍삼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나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토닉인데요. 토닉은 이렇게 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을 갖고 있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물파스 형태로, 물파스 형태로 돼 있어서 이렇게 톡톡톡 여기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축축축 누르면 이게 나와요. 그래서 지금은 점점 갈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토닉은 또 바르면 좀 쿨링감이 있어서 어느 정도 두피 열을 내리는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만 원, 오십 밀리리터에 이만 원 정도고요. 이제 세 번째로는 세럼. 세럼은 이렇게 생겼는데 세럼은 삼십구 그램에 사만 오천 원. 이게 생각해보면 이게 제일 비싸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렇게 펌핑, 입술, 글로시한 입술 바를 때 쓰는 그런 팁이고, 얘는, 얘도 갈색이에요. 전체적으로 발머스 제품 자체가 다 갈색깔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짜서 여기다가 모발 부분, 모발이 아닌 두피 부분에 이렇게 바르면 됩니다. 그래서 샴푸는 매일 하는 게 좋다고 하지만 하고 토닉은 아침, 점심으로 이렇게 가르마 타서 바르고 세럼은 저녁에 바릅니다. 이게 바르면 조금 끈적거려요. 끈적거리고 이제 모발이 굳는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수건도 깔고 자야 되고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토닉은 바르고 조금 이렇게 만져주면 스타일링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 엄청 조그맣게 부스러기처럼 느껴지는 무언가가 있어요. 그 스프레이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고 하지만 쿨링감이 있어서 되게 쓰기가 좋아요. 근데 많이 이것도 하다 보면 이렇게 여기를 흘러내려서 이게 조금 닦아, 닦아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토닉, 샴푸, 샴푸, 토닉, 세럼 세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처음에 구매를 하고 왔을 때는 샴푸 하나, 토닉 두 개, 세럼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총 십오만 원에 한 삼천 원인가 할인돼서 그래서 아, 팔천 원이 할인되네요. 십오만 팔천 원인데 십오만 원에 해서 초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외, 발머스의 외용제는 세 가지고 조금 더 많이, 그래서 이제 세럼을 사용한 후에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제 세럼을 사용하니까 확실히 두피 부분이 갈색을 띠고 있고 조금씩 굳어진 게 보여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라도 매일매일 아침에 머리를 감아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 생기죠. 근데 뭐 머리를 가리, 가르마를 넘겨서 가릴 수도 있는데 그건 조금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발머스 외용제에 대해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한약이나 이제 조금 경과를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